안녕하세요. 아프리카 BJ 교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길드 던전 영상인데요. 우선은 저희가 드디어 10영지에 들어왔습니다, 형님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길드 던전에 또 하다 보니까 벌써 10영지까지 들어왔는데, 10영지 영상을 지금 급하게 찍는 이유가 10-1이 좀 피통이 좀 줄어들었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10영지로 넘어오면서 몬스터들이 세긴 센데 그렇게 피통이 크진 않은 그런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조금 약간 실수가 있더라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길드던전 10-1 영지 어떤 몬스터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갈까요? 지금 현재 저희 길드원이 치고 있는 중이네요. 우선은 지금 현재 강제의 스킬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 같은 경우 지금 패시브 아군에게 1인 공격 대한 면역이 6턴간 부여가 되고요. 그 다음 포결난타 적군 1명에게 공격력의 160% 물리피해를 입히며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됩니다. 우선은 160% 물리피해와 관통은 1인기긴 한데 그렇게 앞에 봤던 캐릭들보다 그렇게 세진 않아서 뭐 클란이 죽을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금 위에 스킬 분노의 사슬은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70% 물리피해를 입히며 확률적으로 2턴간 대상에게 침묵 효과를 부여한다고 하네요. 우선은 뭐 헤브니아의 3턴 상태 면역이 있기 때문에 굳이 이 침묵 효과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 10영지까지 오는 길드분들이시라면 대부분 헤브니아는 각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클란의 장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클란 같은 경우는 약치 포식자 10십을 끼고 있는 상태고요. 용기의 치댐, 보석 같은 경우는 치댐, 약댐, 치확을 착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장은 공격력 900짜리고요. 그 다음에 잠재 능력은 지금 강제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기 때문에 공격형에게 주는 데미지를 착용하신 분들이 잠재 능력을 올려주신 분들이 치는 게 조금 더 점수를 많이 낼 수가 있겠죠. 우선 이렇게 클란의 잠재 능력까지 풀 스펙을 찍어놓은 상태입니다. 어마무시합니다. 과연 몇 점이 나올지 궁금하긴 한데 한번 들어가면 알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래서 앞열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인 덱으로 치시면 되거든요. 이게 비담, 헤브니아, 루시, 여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포 같은 경우는 결투장에 쓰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여포가 반반 세팅이 많이들 돼 있으실 거예요. 근데 헤브니아가 여포보다 반격 확률이 우선 높으면은 헤브니아가 반격을 치니까 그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포를 결투장에 써서 좀 쓰기 그러신 분들은 초선을 집어넣어서 길드 던전을 진행하시면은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1인기 면역이 6턴이었기 때문에 여포가 조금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여포를 집어넣고 한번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펫은 당연히 할인을 끼고 있고요. 할인이 길드 던전은 할인 미만잡이라는 거 아시죠? 그러면 한번 이렇게 출발하기 전에 또 플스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막기 확률 감소를 좀 최대한 시켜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슬 애들의 막기 확률이 조금씩 높아지다 보니까 막기 확률 감소를 시키지 않으시면은 데미지적인 면에서나 치명타가 안 터질 수가 있고, 치명타가 안 터지면 또 점수가 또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막기 확률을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길드원이 치고 있는 중이라서 조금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잠깐만 기다렸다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0-1 길드 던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Let's go! 출발! 아, 여기 좀 많이 보던 배경인데요. 저희가 불사작을 할 때 <laughs> 도는 십영지 배경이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지루하네요. 이 배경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렇게 처음에는 클란 위스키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친구가 1인기 면역이다 보니까 우선은 클란 위스킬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아마 각성기를 맞으면, 아니, 저 5인기를 맞으면 이렇게 3호불 끼고 있는 헤브니아 같은 경우는 바로 3인기가 또 돌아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돌려주시고 바로 여포의 스킬을 쓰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여포의 적토질 풍격을 돌려주시면 이제 1인기 면역도 끝났죠. 여기서 1인기를 한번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헤브니아 각성기를 빨리 돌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헤브니아 스킬도 이렇게 클란 스킬 쿨증인 상태일 때는 헤브니아 스킬을 빨리빨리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헤브니아 스킬을 빨리, 각성기를 빨리 돌려주셔야지, 웬만하면은 각성기를 빨리 돌려주셔야 데미지가 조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방금은 살짝 그 쿨감이 됐는데 타이밍을 좀 못 맞췄네요, 방금은.
우선 여기서 이렇게 스킬을 써주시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데미지 감소 효과가 없기 때문에 1인기 스킬이 데미지가 조금 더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1인기 스킬 위주로 돌려주시면은 1인기가 또 쿨도 짧다 보니까 훨씬 더 수월하게 돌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 스킬을 또 써주시고요. 바로 또 아래쪽 스킬을 이렇게 톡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성 게이지가 다 차서 각성기가 돌아왔죠. 그럼 각성기가 돌아온 각성기 한 대를 후려쳐주시면 어마무시한 딜이 들어올 겁니다. 지금 현재 2300만이었는데요. 뭐죠? 각성기 한 방에 600만? 오, 진짜 센데요, 클란. 너무 센 거 아닌가요, 이거? 사기 수준으로 센데요. 그래서 포결란타, 계속 포결란타가 클란한테 들어오는데 딱히 그렇게 데미지가 엄청 센 편이 아니라서 여기 같은 경우에 만약 클란이 반반을 끼고 계셔도 아마 버티실 것 같거든요. 반반을 끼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좋겠죠? 방금 같은 경우 뭐 반격을 쳤다면은 점수가 조금 더 나왔을 수가 있으니까. 그쵸? 여기서 위쪽 스킬을 한 번 더 돌려주시면은 조금 타이밍이 맞으면 아래쪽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아래쪽 스킬을 한 번 더 때릴 수 있을까요? 헤브니아 평타가 나와준다면은 아래쪽 스킬을 한 번 더 때릴 수 있을 것 같죠? 헤브니아 평타가 여기서 두 대가 나와주면 되는데 속공이 지금 타이밍이 좀 안 맞네요. 1인기가 헤브니아한테 많이들 꽂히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조금 더 점수가 잘 나오실 겁니다. 헤브니아 스킬 나왔어요. 평타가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포결란타가 나오면 안 돼요. 1인기 한 번 더! 그렇지! 1초를 남기고 아슬아슬하게 1인기를 한 번 더 마무리를 쳤습니다. 이렇게 5100만. 10영지를 뒤로 하셔도 5000만 점을 넘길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게 많이들 어려운데 역시 교주는 가능합니다. 보셨죠? 예, 이렇게 점수를 내시면 됩니다. 헤브니아 각성기를 최대한 일찍 돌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살짝 미스가 나긴 했는데 스킬이 쿨일 때 헤브니아 각성기를 돌려주면 훨씬 더 좋긴 할 텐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최대한 빨리 돌려주는 방법으로 해서 한번 점수를 내봤는데요. 이렇게 치시면은 공격형 댐증이신 분들은 그래도 4500만에서 5000만 정도는 점수가 나오시니까 이렇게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길드던전 10-1은 이렇게 마무리 치도록 하겠습니다. 10-2도 바로 영지 넘어가면은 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교주TV 유튜브 교주TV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아프리카TV BJ교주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영지에서 만나요. 안녕!